그 트라우마를 드디어 극복해냈구나. 자기 자신을 죽, 그 안에 있던 자기 자신을 죽임으로써. 이 짓은 분명히 월리스가 한 짓일 거야. 설명을 읽어보자. 설명 같은 건 없는데? 최대 삼십팔. 쓰기 나름이라고? 뭐해! 어, 명중률 확실히 더 좋다. 오. 핸드건은 잘 안 맞았는데. 암살할 수 있었는데. 아, 총알 아까워. 아! 그래요? 근데 일단은 <laughs> 총알이 없어서 다시 이걸로 바꿔야 돼. 여기에 일곱 발 있단 말이야. 이걸 일단 다 쓰고 리볼버로 바꿉시다. 근데 리볼버는 무조건 여섯 발밖에 못 넣지 않나? 탄창수를 올릴 수가 없네.
냉각기. 공명신호가 이 근처에 있어. 위층에 있나봐. 보고서 오류 연구. 현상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골수 통로로 모든 연구실에서 이 상황이 연구 중이다. 시민의 변형이 빠르며 폭력적이고 더욱 터무니없어졌다. 인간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형태로 변, 변형된다. 인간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진다. 우리는 영향받는 시민을 망각자라고 부른다. 아, 얘네들을 망각자라고 부르는구나. 아, 그래요? 아씨, 그럴 리볼버가 아니잖아! <laughs> 보이지 않지만 벗어날 수 없는 힘에서 쫓긴다는, 쫓긴다고 믿는 현상이 변형 전의 마지막 단계임을 밝혀냈다. 이 힘에 굴복하게 되면 변형이 시작된다. 스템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스템, 바이러스도 박테리아도 감염도 존재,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망각자 현상은 정신적, 정신적인 게 틀림없다. 아직 이것이 어떻게 퍼지는지 누구에게 퍼지는지 전혀 아는 게 없다. 어쩌면 스템에서 들어오기 전에 촉발 요인이 있었을 수도 있다. 더 자세한 연구가 필요하다. 그래! 이 망각자가 도대체 왜 되는 거야? 이블위딘 원에서는 루빅이 근처에 있으면 변하더라고. 세바스찬, 그러니까 세바스찬도 한번 변할 뻔했어. 다행히 변하진 않았더라고요. 딱 변할 뻔했는데 키드먼이 기절시켜서 살았어요. 루빅이 딱 옆 뒤에 딱 세바스찬 뒤에 있는데 갑자기 세바스찬이 변하더라고. 응? 아, 열기. 미카미 신지는 정말 게임을 잘 만들어요. 그건 인정하는데 이블위딘 원은 이블위딘 투, 투만 다른, 다른 사람이 만들었단 말이야. 같이 작업했던 사람이 따로 만들었다고 했어. 미카미 신지는 참여 안 하고. 그게 좀 아쉽더라고. 근데 대신에 이 사람이 좀 잘 만들었어 이번에 확실히. 미카미 신지의 세계관은 참 독특해서 좋아. 뭐야? 웬 영상이야? 너 분명히 일어날 것 같은데. 스템의 통합 오류. 일부 유니온 시민에게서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스템의 통합 부작용이 관찰되기 시작했다. 증상은 잔류기억 증폭으로 촉발된 경미한 신경쇠약처럼 가벼운 것부터 시작한다. 영향을 받은 시민은 이전 기억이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혼란에 빠지게 된다.
기억 재조작은 일시적인 방탄일 뿐이다. 유니온은 유니온의 새로운 역할을 맡겨도 더욱 혼란이 빠진다. 경미한 신경쇠약은 얼마 되지 않아 심각한 정신분열로 발전되며 결국 신체 변형을 신체 변형 현상이 발생, 발생한다. 이 현상은 현재 주민의 영 점 영오 퍼센트에만 나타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칫거리다. 비컨 사고에서 많은 것을 배웠지만 스템은 여전히 실험적 기술이다. 계속해서 유니온을 확장하는 동안 연구의 내용은 격리할 것이다. 상황이 심각해지기 전에 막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가 경미한 증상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마나 봤어요. 아마나 끝내고 리볼버 얻었습니다. 지금은 리볼버를 쓰지 않지만 총알이 없었어. 쟤 또 어떻게 일어난 거야? 여기다 임마! 그래요? 아무튼 이블위딘 원에서는 범인은 루빅이었어요. 내가 죽였지 얘를. 루빅은 어디 있을까? 그거는 계속 하다 보면 나오겠지. 루빅 안 죽었어. 루빅은 그 뭐지? 그 이블위딘 원에 나왔던 그 정신 정신병이 있던 그 걔 있잖아요. 걔 꼬마아이 남자 걔한테 걔한테 들어갔는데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루빅의 생사는. 에? 아 잠깐만. 저는 저 여자 잡고 잡읍시다. 퓨즈 지나쳤다고요? 눈썰매가 좋아라. 도대체 얼마나 집중해서 보시면 그런 것까지 상세하게 알려주시는 거죠? 정말 좋네요.
와우, 연막 좋다. 레벨업 딱 삼까지는 기본으로 올려야 되는구나. 어? 퓨즈 어딨죠? 내가 지나쳤다고 하는데. 여신상? 전등? 아니, 설마! 와! <laughs> 으아! 진짜! 와, 진짜 세상에! 아, 저런 곳에 숨겨놓지 말라고! 아, 진짜! 소름 돋는다, 진짜. 가, 가면 갈수록, 어? 여기 있군. 그래서 열쇠는 어디 있지? 열쇠가, 어, 있다. 아, 저런 곳에 숨겨놓지 말라고. 아, 진짜. 어? 원하고 거의 똑같네, 진짜. 숨겨놓은 위치. 진짜 소름 돋네. 갑자기 몽땅 일어날 것 같은 분위기, 불안한 이 느낌은 뭐지? 그러니까요, 이 시설은 그 사람들이 변이되는 그 사람들을 이제, 그런 사람들을 이제 격리시켜서 실험한 건가?
What do we have here?
설마 치기십? <gasps> 뭐야 이거? 머리를 짜-, 머리를 이렇게 자르고 귀두컷을 만들어 놓고 도대체 이 드릴로 뭐 할 작정이었던 거지?
손가락에 있는데? 뭐지? 공육 공이? 컴퓨터 파일, 요원 케이스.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됐다. 망각자 현상이 뫼비우스 요원에게 나타나고 있다. 이론에 의하면 이 변이 현상은 기억 조작의 결과지만 요원은 기억 조작을 하지 않았다. 영향을 받는 감염된 뫼비우스 요원이 격, 요원을 격리하고 제거할 수 있었다. 구덩이에 수많은 망각자 시체에 노출된 것이 원인일 수도 있다. 어쩌면 그냥 우연일 수도 있다. 새로운 데이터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며 그의 통합 두뇌 칩을 빼냈다. 이식된 두뇌 칩 제거는 추출 장치로 가능하다. 비교적 간단하고 자동화된 절차이다. 병상의 대상을 눕히고 추출 장치의 작동 코드인 공일이팔을 입력하기, 입력하기만 하면 된다.
If they haven't removed this guy's chip yet, I can use it to get through that door and find Hoffman.
공일이팔, 공일이팔. 이건가? 어디서 입력하면 되지? 어디서 입력을 해야 되지? 여기는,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이 컴퓨터는 아닌 것 같고 다른 곳에서 해야 되나봐? 맞지? 준비하자. 환자 옆에 있다고? 아, 잘 안 보였어요. 미안해요.
Okay, let's see what happens.
아, 하지마! 어? Do you play the game? Do you play the game? 어? 와, 그만 집어라! 아! 어! 빼냈어? 칩이 얼마나 쪼, 조그마길래. 뫼비우스 요원의 뇌에 이식한 전자칩입니다.
Ugh. Thank God he's already dead. I gotta get out of this lab.
이럴 것 같았다. 몇 명 빠져나갔어 지금.
설마 그 아줌마인가? 식칼든 무서운 아줌마. 잠깐만, 다들 다 깨어난 것 같은데? 어우, 세상에. 오랜만이다 너. 다 일 층으로 내려갔네요. 일단 저격으로 저 녀석 잡고. 여기선 안 맞을지도 몰라. 좀 더 가까이 가야 돼. 나이스 샷. 한 대 때리고!
오우. 어이구! 왜 안 맞아? 아씨. 작살. 라멘트. 아, 그렇구나. 그래 보여. 아무튼 조금 좀 감사해요. 일단 스태미나가 다 깎이거든. 아닌데? 쟤한테 안 더. 오! 안돼! 내 작살! 마지막 한 발 남았다. 정말 마지막 한 발이었다.
Scanning for Unity Cerebral Chip. Please wait. Unity Cerebral Chip detected. Entry authorized.
About time. Hope I can still catch up with Hoffman and O'Neill.
그 약간의 데미지가 대가리 뚝배기가 부셔진 적은 없어 아직까지. 호프만이 여길 지나갔다고? 말도 안 돼. 지나가다가 죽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설마 또 여기서 또 한바탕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가 든다. 오씨, 저 뚱땡이 또 뭐야? 이 뚱땡이 분명히 일어날 거다. 뭐지? 아, 나중에 여기 불 나는구나.
Huh. Voices.
No! Can't you see what he's trying to do to you? Please stop! Don't let him control you!
Just listen. Listen. His voice will tell you.
You've got to resist him!
Hoffman! Stand back!
No! He doesn't know what he's doing!
쟤 누구야? 와우!
Liam! Don't!
얘가 리암이야?
What do you mean, Liam?
Stay back!
얘가 오닐이야?
Stay out of my way, Sebastian.
O'Neill, what happened?
Theodore showed me the way. I am his now. I helped him hide. And in exchange, he gave me a new life.
A life as a slave.
You'll never understand. For that, you'll burn!
You think you're too good to fight me?
어, 어.